애기, 애기, 애기. 움직이지 말아야지. 어디 올라가. 먹어, 먹어, 먹어. 리핀 슈프를 한번 먹여보고 있어요. 오늘 처음. 처음 리핀 슈프를 누가 보내주셔가지고 이게 미국, 미국 거래요. 슈프가. 엄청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 먹어보는 건데 잘 먹네요. 음. 맛있니?
맛없다.
맛있다고 했어 방금. 맛있죠? 지금 세 마리째 먹이고 있는데 음, 세 마리 다 잘 먹고 있어요. 됐어. 너는 잘 먹고 이제 다음 타자. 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, 방향을 좀 잡자, 얘야. 얘야. 아이 참, 얘야, 얘야. 어? 한 손으로 하려니 참 힘드네. 이쪽으로. 자, 자, 자. 냄새 맡았어. 옳지, 옳지. 맛있어? 테이블이 더러워졌어요. 원래 슈프 먹일 때는 이렇게 더러워져요. 응? 먹어보자. 맛있어? 리핀 맛이 어때? 향이 아주 달달한 향이 나요. 약간 미숫가루에 바나나 향 섞인 듯한. 표정 봐. 완전 개구쟁이 같아. 개구쟁이 악동 표정이야 너. 어허, 눈빛 봐. 엄청 귀여운데? 맛있어? 응, 떨어질라 그래. 얼른 먹어. 떨어질라 그래. 떨어질라 그래. 어, 어, 완전 덩어리가 묻혔다. 너 점프하지 마. 점프하지 마. 안 돼. 오지 마. 안 돼. 입에 있는 거 빨리 먹어. 묻은 거 빨리 먹어. 먹어, 먹어. 옳지, 옳지. 거기 턱에 묻은 것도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점프하면 안 돼. 먹어, 얼른. 옳지, 옳지. 안 돌아다니고 가만히 이렇게 먹어줘야 이쁘지. 먹어. 이쿠, 너무 많이 나왔다. 응, 먹어. 얌얌. 다음 아이. 안녕. 맛있어? 얘는 언제 태어났지? 얘는 오월 이십삼일 날 태어난 레드릴리예요. 레드릴리인데 엄마가 자두라는 아이인데 자두가 레드 이칼이에요. 레드 이칼 엄마랑 릴리 화이트 터보 사이에서 나온 예쁜 레드 릴리가 나왔어요. 오월 이십삼일 날 나왔으니까 오늘 삼십일일인가?
음.
칠, 팔 일. 팔 일 됐네. 팔 일. 팔 일 됐는데 잘 먹네요. 귀엽죠? 팔 일 된 애기입니다. 팔 일 된 애기. 예쁘게 클 것 같아요. 냠냠.
냠냠. 아직 뭐 슈프 먹이 붙임이 완전히 안 돼 있는 상태라서 그래도 잘 먹네. 이렇게 또 먹성 좋은 애들은 빨리빨리 커요. 어디 보는 거야? 미야, 어디 보니? 어디 보니? 어디 보니? 어디 보니? 먹어 먹어. 냠냠 냠냠. 다음 아이. <laughs> 그 먹성 좋은 애들은 깨물어 먹듯이 주, 주사기를 씹어 먹으려고 해요. 이 아이는 레드 이칼, 레드 이칼 얘는 암컷이에요. 많이 컸습니다. 막 씹어 먹으려고 그래, 씹어 먹으려고 그래. 원래 엄청 먹성이 좋은 아이예요.
다 줬어.
없네? 응. 다음 아이. 음, 진짜 작아. 엄청 작습니다. 손에 슈프 묻은 거예요. 손에 때 아니에요. 때. 지지. 손에 지지 아니고 슈프. 이렇게 먹일 때 손이고 가끔은 저한테 점프해가지고 옷에도 슈프를 묻히기도 해요. 째꼬미 째꼬미. 레드릴리, 레드릴리 수컷입니다. 레드로 안 보입니다. 너도, 너도 그래. <laughs> 너도, 너도 실발색이 안 보여 지금.
내게 내게 제일 잘 나와.
얘가 지금 실발색이 지금 빨갛게 예쁘게 올라왔는데 제가 지금 울트라 이십이거든요. 갤럭시 울트라 이십인데 그냥 갈색으로 보입니다 지금. 전에 노트 구 쓸 때 노트 구가 레드색을 잘 잡아줬는데 얘는 지금 울트라는 어두워서 그런가? 조명이 있으면 좀
얘가 얘가 더 잘 잡아. 찍어 찍어 찍어.
오빠도 조금 연하게 보이네.
이거 거의.
또 어떻게 보면 잘 나오고 색감이 어, 이렇게 너무 밝아지고 색감을 잘 못 잡아줘요. 아쉽군요. 이 레드릴리 수컷인데 초장이이세요. 초장이 슈퍼 레드 할리퀸 초장이가 낳은 첫 번째, 첫 번째 애기, 첫 번째 애기인데 이, 이만큼 컸어요. 얘는 이제 저희 집의 메인 수컷, 레드 쪽 메인 수컷 레드릴리 메인으로 활약을 할 겁니다. 얘는. 아이고. 그 레드, 레드 계열 암컷들하고 나중에 짝 씌워줄 거예요. <laughs> 오, 겁나 빨로? 방금 뭐가 지나갔습니다. 우리 크림시클 릴리, 크림시클 릴리. 오! <laughs> 너 뭐니? <laughs> 야, 야, 애기 놀랬잖아. 애기는 아니다. 너도 많이 컸다. 오, 진짜 많이 컸다. 데리리리리 이쪽으로 와줬어. 응?
어디가 어디가 가지마. 이뻐졌어. 이뻐 이뻐. 이뻐 이뻐. 자, 너 잘 먹잖아. 지금 초장이한테 레드릴리가 네 마리가 태어났는데 네 마리가 다 수컷이에요. 그래서 암컷 되는 아이 있으면은 또 킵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지난번에 경매로, 경매로 해서 분양이 갔고, 요 아이는 이제 킵할 거고 메인이 레드릴리로 될 거고, 어, 요 아이 동생 두 마리가 지금 열심히 잘 크고 있어요. 아직 이 아이만큼 레드 발색이 안 올라왔는데 이 아이들도 이제 레드 발색이 잘 올라오면 두 마리 레드릴리 수컷은 이제 분양 예정입니다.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. 현재도 분양은 가능해요. 현재는 분양도 가능한데 아직 레드 발색이 진하게 안 올라와서 좀 더 뭐 기다렸다가 분양을 할까 했는데 현재도 가능합니다. 우리 레드릴리 잘 먹고 있으니까 다음 요 아이도 노물같이, 노물같이 보이지만 레드릴리예요. 레드릴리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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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요 아이는 지금 분양이 완료된 아이인데 삼 주 동안 케어해줘야 돼요. 삼 주 동안 케어를 해줘야 돼요.
누구 건데 그거?
<laughs> 어? 뭐 예약을 하셨는데 삼 주 후에 데려가기로 하셨어요.
누구 거야 그거?
<laughs> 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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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먹어. 음, 잘 먹네.
그 사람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사람인 것 같은데.
음. 보고 있나요? 여기 예약하신 분, 네, 잘 먹습니다. 지금 배가 빵빵하네. 너 일로 와봐. 내려와. 나 한 손이거든? <laughs> 얘 좀 내려놔. 야, 내려와.
토로 찍지?
어, 내려와, 내려와. 잠깐만. 일로와. 좀 더 먹여보고. 응, 좀 더 먹자. 옳지. 먹네. 먹어. 좀 더 먹어. 오지마, 오지마. 나한테 오지마, 오지마. 가만히 먹자, 가만히 먹자. 에이, 또 주사기 탔어. 다음. 다음 토르. 우리 바브 토르군입니다. 토르군. 토르, 너 이렇게 눈이 작아 보이니? 토르, 토르, 토르. 냠냠. 얘도 씹어 먹으려고 그랬지. 너, 너 귀뚜리 맛을 많이 봤지?
아니 얘는 귀뚜라미도 많이 먹고 슈퍼도 많이 먹고 적당히 섞어 먹겠지.
토르도 많이 자랐습니다. 몇 그램 정도 될까요? 요새 안 재봤지?
이십 그램 넘었어. 이십, 한 오?
그램.
한 이십오 정도 됐을 거야.
음. 리핀 맛있니?
아니.
토르 여기까지. 다음 타샤. 이거 봐봐봐. 타샤가 지금 실제 발색이 더 지금 다크하잖아. 근데 내 카메라에는 지금 안 다크하게 나와.
음.
이게 카메라가 노란색을 잘 잡아주네. 더 노란색을 지금 이렇게 안 노란데 내 카메라가 지금 더 노랗게 나오네. 노란색을 강화시켜주는데, 어? 실제로는 지금 이렇게 많이 안 노란데 지금 실제보다 더 노랗게 나오고 있어요. 좀 다크한데 지금 저 지금 까만 부분이 되게 지금 진한 상태인데 이렇게 노랗게 보여. 타샤도 네, 잘 먹어서 많이 컸습니다. 타샤 이뻐? 응? 타샤 이뻐요.
잘 먹네. 다음 보자. 우리 또 있나? 지금 이제 베이비들만 몇 마리 남았으니까는 네, 오늘 우리 리핀 슈푸 먹방은 여기서 끝낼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자, 우리 마지막 마지막 냠냠 쩝쩝 타샤였습니다.